안녕하세요. 승소 사례를 재미있는 썰로 풀어드리는 승썰티비의 한장헌 변호사입니다. 자, 여러분, 어, 여러분이 어, 어느 건물 지하실에서 가게를 운영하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문구점이라고 한번 해볼까요? 건물주로부터 임차해서 운영하는 가게인데 내 생계가 달린 소중한 어, 내 문구점입니다. 오랫동안 한 장소에서 운영해온 그 문구점, 종이며 장난감이며 볼펜이며 각종 물건들이 가득하겠죠. 어, 그런데 어느 날 아침 출근을 했는데 그 문구점이 글쎄 물로 가득 차 있는 겁니다. 바로 이렇게 말이죠. 이 지경이 되어 있는 거예요. 아예 들어갈 수조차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경찰이 출동하고 양수기 가져다가 물 퍼내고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그 한 가정의 생계가 완전히 망가져버린 그런 상황이었죠. 어떻게 해결하면 되나요? 이 사건은 제가 진행했던 첫 침수 사건이었습니다. 이 사건을 진행한 이후로 이제 계기가 되어서 침수 또는 누수 사건들을 많이 그렇게 담당을 하게 됐습니다. 이 지하실에는 수도꼭지나 화장실, 그 외에 의뢰인인 우리 이제 가게 주인이 물을 틀 만한 시설이 전혀 되어 있지 않은 그런 장소였어요. 의심되는 곳은 지하실 계단 밑에 있는 배관 시설의 이음새 부분인데, 그 처음 사고 직후에는 벌어져 있던 그 배관 이음새 부분이 이 사고 이후에 의뢰인이 물을 퍼내고 난 다음에 보니까 이렇게 정신이 팔려있는 사이에 보니까 누군가 와서 말끔히 고쳐놓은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어, 우리는 어, 이 사건 사고는 어, 그 배관시설 이음새 부분이 탈락해서 그로 인해서 이백 톤 이상의 물이 유출되어서 발생했을 수밖에 없다라는 그런 주장을 하는 상황인데요. 건물주는 사고 원인에 대해서 모르쇠로 일관하는, 말하자면 자신은 책임이 없다는 그런 회피하는 그런 주장만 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여러분, 판사나 변호사는 법에 대해서 공부를 한 사람이지 건물 배관이나 기타 영역, 그 전문성이 있는 그런 영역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 사고가 왜 발생했는지 등을 알기 위해서는 그 분야 전문가의 의견을 어, 들어봐야 하는 것이고, 보통 그런 상황이 발생했을 때 감정을 신청해서 그 감정인이 감정한 결과를 토대로 판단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침수 또는 화재 사건의 좀 난점이 뭐냐면요, 판사는 사고 원인뿐만 아니라 그 사고로 인한 손해액이 얼마인지도 알아야 판결을 내려주는 것인데, 사고 원인과 손해액을 밝히는 감정을 따로, 말하자면 두 단계, 두 단계에 걸쳐서 시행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보통 감정 절차는 하나만 거쳐도 그 감정료가 수백, 뭐 상황에 따라서는 천 이상 훨씬 더 많은 금액이 나오기도 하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감정을 두 번 거치게 되면 감정료가 두 배가 되겠죠. 침수 또는 화재로 인해서 이미 큰 손실을 본 의뢰인 입장에서 굉장히 곤란할 수 있는 것이죠. 손해를 입어서 그 보전을 받으려고 소송을 하는 건데 그 소송 과정에 드는 비용이 너무 커서 지쳐 나가 떨어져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저희 의뢰인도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도저히 두 배로 드는 그런 감정 비용을 감당하기 어려운 그런 경제적 상황에 있었습니다. 그때가 바로 변호사의 조언이 필요한 때입니다. 민사소송법 제백육십사 조의 이 제일 항에는 전문심리위원이라는 제도를 정하고 있습니다. 각 분야의 전문가를 소송에 어, 참여토록 하는 제도인데, 비록 감정보다 조금 세밀하지 않을 수는 있지만 어, 배관 전문가인 전문심리위원이 참여해서 의견을 밝혀주면 도움이 될 겁니다. 어, 더욱이 전문심리위원의 보수는 법원에서 지급하기 때문에 사장님이 부담할 비용이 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 의뢰인은 어, 하자 원인에 대한 감정료의 부담을 덜고 어, 손해액에 관한 감정만 받은 다음 소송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건 결과가 어떻게 되었냐고요? 어, 전문심리위원은 어, 직접 사고 현장에 가서 세밀히 배관시설 등을 살핀 다음에 수압 변동에 따라 배관 이음새 부분이 탈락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그런 구조이며 그에 따라 다량의 물이 어, 유출되었을 수 있다라는 의견을 밝혀주었고요. 어, 이를 토대로 의뢰인은 원금 기준 약 삼억 오천만 원가량을 어, 수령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 법이 생각보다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어, 특히 어려운 상황에 있는 분들을 위한 제도적 준비가 어, 비교적 잘 갖춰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제도, 어, 가령 전문심리위원 같은 그런 제도를 있는데도 불구하고 찾아내지 못한다면 결국 그 부담을 고스란히 그 사건 당사자가 짊어질 수밖에 없는 것이겠죠. 그런 부담을 덜어드리는 변호사 한장헌입니다. 다음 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소송 이야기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승! 썰!